할렐루야. 오늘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은 성금요일입니다. 우리 오늘 하루, 특별히 오늘 하루는 더 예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더 깊이 묵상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의 말씀입니다. 어, 예수님을 잡아왔던 그 로마 군인들이 빌라도 앞으로 예수님을 데리고 갑니다. 어, 빌라도는 예수님이 아무런 죄가 없는 분이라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많은 유대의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시기하고 그들이 믿는 그 율법에 예수님이 어, 반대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아, 많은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고발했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빌라도는 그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처해 있는 그런 상황들, 정치적이고 종교적인 그런 상황들 앞에서 자신은 뒤로 물러나고 모든 책임을 유대인들에게 돌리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나는 아무런 죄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손을 씻는 그런 모습을 하게 됐죠. 그러나 예수님을 반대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리게 했던 그 죄악까지 모두가 씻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빌라도는 그 모든 것들을 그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죄인이 아니라는 것을 확신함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의 눈치 때문에 예수님을 십자가로 몰게 한 사람이라는 것을 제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로마 군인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끌고 와서 그들의 예수님에게 채찍질하고 가시면류관을 씌우고 또 붉은 옷을 입히는, 그들이 정말 예수님을 왕으로 생각하고 왕으로 섬겼기 때문이 아니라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그 예수님을 모욕 주기 위해서 그들은 그런 일을 했던 거죠.
사실 예수님은 정말 이 땅의 왕, 이 세상의 왕, 유대인의 왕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알지 못했던 로마의 군인들은 예수님을 조롱하고 예수님을 모욕하고 예수님에게 고난을 주는, 고통을 주는 그러한 잘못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알고 했던, 알지 못하고 했던 예수님을 향해 그러한 죄를 지었던 그들의 죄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아, 로마 군인들에 의해서 예수님은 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아, 그 당시 십자가 처형은 유대인들 가운데, 유대인들의 처형 방법 가운데 가장 잔인하고 수치스러운 어, 그러한 처형이었습니다. 아, 십자가형을 할 때는 보통 옷을 어, 다 벗기고 또 심지어는 정말 그 죄수들의 변까지도 어, 다 보이게 하는 아주 수치스러운 음, 그런 형이 바로 십자가의 처형이었습니다. 어, 그들이 봤을 때 예수는 어, 그냥 쉽게 죽어야 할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한 조롱과 그러한 멸시와 많은 사람으로부터 수치와 모욕을 당한 후에 죽어야 하는 그런 존재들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율법에서 나무에 달리는 사람의 의미입니다. 나무에 달리는 사람은 하나님께 저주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그냥 잘못된 가르침을 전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선동하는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죽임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죽음에 이르게 된 아주 저주스러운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저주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졌던 것이 아니라 그 반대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있는 모든 죄인들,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심지어는 자신을 모욕하고 자신에게 수치감을 주는 그 모든 사람을 위해서도 예수님은 그 십자가 지기를 마다하지 않았다는 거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안겨다 주었습니다. 죄 때문에 우리가 받아야 하는 십자가의 고통이었고 십자가의 죽음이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수치와 모욕을 당하시고 결국에는 죽음에 이르게 되었다는 거죠. 우리가 십자가를 생각할 때 어, 단순히 어, 하나님의 사랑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의 고통을 짊어지기까지 그 고통만큼 우리를 사랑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자발적인 헌신과 사랑, 우리를 향한 그 사랑 때문에 예수님인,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본질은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시고 우리를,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를 향해 고난당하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오늘 이 금요일을 여러분 꼭 마음에 새기시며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이, 예수님의 그 사랑이 얼마나 컸는지를 우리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일 년 가운데 딱 하루밖에 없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오늘, 정말 우리의 마음을 다해 그 십자가를 묵상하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예수님의 그 희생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오늘 하루 다른 날보다 더 특별하게 우리 고난주간을 보내시고 정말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예수님의 사랑과 그 죽음을 우리가 기억하며 예수님의 거룩한 신자로, 거룩한 제자로 주의 복음을 증거하며 살기로 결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기 위해 십자가를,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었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 일 년 가운데 딱 하루밖에 없는 오늘 이날 예수님의 그 사랑과 그 고난, 그 고통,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나를 향한 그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더욱더 진실되게 붙잡고 주의 복음 앞에 정말 거룩한 신자로, 거룩한 제자로 살아가기로 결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옵소서. 십자가의 그 죽음으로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를 사랑하신 그 예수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합니다. 바라봅니다. 오늘 하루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더욱더 깊이 묵상하며 예수님의 그 큰 은혜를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새길 수 있는 우리 귀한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셔서 오시었네. 말씀하신 대로 혼이 되신 예수 얼마나 아프실까. 갈보리 언덕 그 십자가 피 흘림 없이 이룰 수 없네. 고난받을 이유 없으신 주 순종하셨네 그 십자가 지셨네. 우릴 위해.